월요 미식회입니다. 십일월 십삼일이고요. 자, 녹화를 안 누르고 얘기를 해서, 자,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을 오늘 같이 볼 거고요. 첫 번째 곡의 이야기를 보는 거고, 두 번째 곡의 구조를 보는 겁니다. 이 두 가지 과정을 생략하고 전주부터 누르는 거 절대 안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런 경우에 우리가 많이 하는 실수가요. 이, 이게 아르페지오를 잘 만들면 되게 멋있거든요. 그렇게 해서 쓰다 보면은 언제 그만할지 <laughs> 결정을 못해. 그래서 시작을 아르페지오로 했는데 했어. 이게 이제 끝까지 가는 거죠. 끝까지. 그러다 보면은 노래 다이내믹이 살지 않고요. 다이내믹을 살려야 될 부담이 생기다 보면 음표를 많이 넣기 시작해요. 그러면 이제 지저분해지죠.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노래가 가지고 있는 가사와 그 감정들이 잘 전달이 되지 않게 될 가능성이 높아져요. 두 개의 이피가 섞여 있어요, 지금. 그 음색 세 개가 섞인 겁니다. 자, 엠케이에스 이십, 그 다음 엠케이 팔십이란 두 개의 악기고요. 각각 소리가 이십 소리는 이런 소리고, 엠케이 팔십 소리는 거기에 피아노 소리. 뭐 이렇게 되겠죠. 소리 조금만 이피 줄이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죠. C 코드 나왔는데 씨투인데 이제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. 이거 뭐 문제 없다고 생각하잖아요. 문제 많아요. 반주가 이렇게 되는 순간 노래가 들어왔을 때 주파수가 요 음역대가 만나잖아요. 그러면 그 주파수 때만 에너지가 더 많아지겠죠. 전체적으로 앙상블이 좋지 않아요. 그래서 코드가 피아노가 화음이 맞았어만 볼 것이 아니라 노래 멜로디와 내가 누르고 있는 음의 주파수적인 간섭이 과할까 과하지 않을까를 질문해보며 접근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. 벌써 들어볼까요? 자, 여기서 어떻게 빌드하는지 볼게요. 탑을 하나 칠 거예요. 라, 파, 내추럴. 그리고 여기 코드를 좀 바꿀 겁니다. 마지막 코드를 G 샵인데 여기 잘 보셔야 돼요. 미에 샵을 할 거야. 그럼 여기가 무슨 코드가 될까요? E의 G가 아니고요. Secondary dominant가 되죠. C sharp, C sharp 세븐이고 베이스가 G 샵이 된 겁니다.
주의 말씀 가겠죠. E minor를 이렇게 누를 거예요. 에이 세븐 이렇게. Seventh를 안쪽에 넣어서 소리를 촘촘하게 만들 겁니다. 이렇게 되겠죠? 어프로치가 좀 있어야 되겠죠. 그렇죠. 이런 데 있어야 이쪽 장르 같아요. F 샵 세븐인데 이게 텐션이 중요하죠. 플랫 나인이 일단 있네. 솔이니까. 그 다음에 레 샵이 있으니까 십삼. 그리고 그게 씨 세븐 증사도로 편해요. 근데 텐션이 들어와요. 나인하고 뭐죠? 파샵이니까 샵 일레븐. 이렇게만 적으면 되겠다. 셋, 넷 이렇게 마무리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십삼 일 월요 미식회 마쳤습니다. 평안한 밤 되시고요. 자료는 바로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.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